우선 개회에 앞서 오늘 본 대회에 큰 관심을 갖고 축하의 인사를 드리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배드민턴 협회 상임고문이신 서형열 도의원님께서 주요 내빈을, 배드민턴 협회 클럽 회장 및 임원분들을 김연태 회장님께서 나누어 소개하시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영재입니다. 네, 먼저 본대 대회장이신 20만 시민의 수장이신 안승남 시장님 소개 올립니다. 구리시의회에서 배드민턴 회장에 가면 절대 깎지 않는다고 그래요. 박성균 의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이시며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신 윤호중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도의회 임창열 의원님 소개 올립니다. 요즘 이제 구리시의회에서는 행정감사를 준비하나 봐요. 공부하시다가 달려오셨답니다. 예. 김영수 부회장님 소개 올립니다. 구리시의회 임연옥 운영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구리시의회 장진호 의원님 소개합니다. 구리시의회 장승희 의원님 소개합니다. 구리시의회 양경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리시 체육회 이인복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구리시 체육회 이한윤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구리시 체육회 정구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리시 체육회 김경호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구리시 체육회 오영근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협회 클럽 회장 및 임원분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구리시 배드민턴 협회 임원분들 그 소개 말씀 먼저 올릴게요. 예, 방금 그 내빈 소개해 주신 경기도 의원이시며 협회 상임고문신 서영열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김정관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웅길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영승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김종태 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경기도 의원이시며 협회 대협력위원장이신 임창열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양동출 기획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훈식 경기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영순 여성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미애 의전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노창환 청주대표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용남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조행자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다음으로 각 클럽 그 발전을 위해서 애를 항상 그 쓰시는 우리 각 클럽 회장님들 그 소개 말씀 올리겠습니다. 다음 클럽 청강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호클럽 김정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구려클럽 유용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교문클럽 정재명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예영, 죄송합니다. 정예영 수석부회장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그린클럽 조정수 회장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시청클럽 이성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스타클럽 김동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랑지클럽 최옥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주왕클럽 김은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영클럽 오인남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일클럽 김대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인클럽 박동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클럽 김종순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자클럽 권호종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나로클럽 신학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마클럽 오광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산마루클럽 최용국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항상 그 대회 때마다 고생하는 우리 협회 사무국 오세범 사무국장 예, 참석했습니다. 예, 그리고 김재강 사무차장, 이정훈 사무차장, 재무위원이 참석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럼 지장 안승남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구리시 배드민턴 협회 유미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구리시의회 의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수상자이신 이은미님께서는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표창은 구리시의회 박석윤 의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표창장 구리시 배드민턴 협회 이은미. 귀하는 온화한 성품과 성실한 생활자세로 구리시 배드민턴 협회의 발전과 화합에 앞장서 왔으며 특히 동호회의 활성화 및 생활체육으로서의 저변 확대에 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1월 18일 구리시의회 의장 박석윤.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국회의원 표창이 있겠습니다. 수상자이신 윤주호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구리시 배드민턴협회 윤주호. 귀하께서는 구리시 배드민턴협회 이사로서 모든 행사시 헌신적으로 봉사해왔으며 국민생활체육 홍보 및 활성화에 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1월 18일 국회의원 윤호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지난 대회 우승팀인 고구려 클럽은 우승기를 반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승기는 안승남 구리시장님께서 받아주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구리 시민행복특별시 안승남 구리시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민행복특별시 안승남 시장 인사드립니다. 25번째 맞이하는 구리시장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 여러분들 25번 다 참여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제가 볼 때는 25번 다 참석하신 분 계실 것 같아요. 그죠? 다시 한번 손 들어보세요. 25번 다 참석하신 분. 꼭 100회 때까지 참석하셔야 됩니다. 아니, 이렇게 기분 좋게 배드민턴 치고 건강하시고 행복하면은 지금부터 뭐 충분히 100회까지 출전할 수 있잖아요. 그죠? 박수 한번 치셔요. 다들 건강하게 그러는데. 자, 생활체육을 하는 이유는 우리 배드민턴 치면서 이웃들끼리 가까워지고 구리시에 알고 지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내 걱정도 얘기하지만 구리시 이야기도 합니까? 안 합니까? 맨날 배드민턴장 잘 만들어달라고 그러고 배드민턴 어떻게 해달라고 얘기하다 보면 구리시에 대한 관심이 분명히 여러분들은 있습니다. 배드민턴만 치는 게 아니라 구리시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생활체육을 통해서 구리시의 관심, 그리고 또 배드민턴 세계대회에 나가면 관심 받는 것처럼 애국심, 나라에 대한 고마움도 마땅 오르는 게 바로 이런 체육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존경하는 우리 구리시민의 특히 배드민턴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께서 항상 운동 열심히 하시면서 건강 유지하시고 그러면서 구리 발전에 함께 한 발 한 발 가깝게 뛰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현태 협회 회장님이 안승남 우리 시장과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께 배드민턴 발전을 위해서 뭔가 제안을 하시면 당장 되는 일이 있고 좀 시간이 걸리는 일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의장님, 국회의원님 전부 다 도의원님들 계속 배드민턴 잘 관심 가져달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리시 배드민턴이 어느 정도로 정말 잘하셨냐면 제29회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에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다 따오셨잖아요. 그렇죠? 뭐 메달 따는 게 목표는 아니지만 기왕 대회 나간 거 이렇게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이번 시장기 대회도 여러분의 기량을 최대한 발휘해 주시고, 그리고 배드민턴 하다가 싸울 일이 없잖아요. 근근하니까 몸이 부딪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대회에서 여러분의 기량 발휘해 주시는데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운동하다 다치면은 나만 불편한 게 아니라 가족들이 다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제부터 진행된 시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가 멋지고 훌륭하게 끝낼 수 있도록 계속 도와주시고, 그리고 계속 연습 열심히 하신 분들한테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구리시의회 박석윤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박석윤 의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금년도 거의 끝자락에 다 왔는 것 같습니다. 달포 정도 남았는데요. 25번째 맞이하는 시장기 대회를 열어주신 안승남 시장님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이제 요 자료를 보니까 대회명이 2018년 고센 구리시장기 배드민턴 대회 맞아요? 시장님이 아호가 고센인가요? 왜 고센을 앞에다 두셨는지 아호입니까? 그래서 25번째의 구리시장기 대회인 것 같습니다. 고센이라고 하는 거가 양쪽에 붙어 있는데 후원사면은 고센 안승남 시장기 대회지. <laughs> 네, 웃자고 하는 건데 안에 약간 가시가 있습니다. 정말 25번째 시장기 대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올 한 해 끝자락에서 이렇게 대회를 열기 위해서 고생 많이 하신 김현태 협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그간 노고에 심심한 경의와 치하를 드립니다. 오늘 대회를 열으시면서 정말 한 해 마무리하면서 즐기는 대회가 됐으면 좋겠다. 화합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 서로 만나셔서 소통하는 우정을 나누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까지 12개 클럽, 13개 클럽 이렇게 나왔는데 뒤에 보니까 18개 클럽이 오늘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 내년도에는 20개 이상의 클럽이 함께 참여해서 즐기는 대회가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이신 윤호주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25회 시장기 배드민턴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한 대회를 만들어주신 안승남 시장님, 우리 시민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고요. 또 이 대회 준비에 정말 그 노고가 많으셨을 우리 김현태 연합회장님을 비롯해서 이 연합회 간부 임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국회 정기국회 회의 중이라 11월 말까지 이제 예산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몇 가지 보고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갈매동의 체육시설, 갈매 보금자리 주택지구의 체육시설 부지가 마련되어 있고 거기에 체육시설이 이제 계획되고 있는데 내년도 예산에 정부 안에서부터 편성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곧 설계도 하고 착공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안에 뭘 집어넣을까는 그 제 소관이 아니고 우리 시장님하고 시의회에서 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 건지 잘 아시죠? <laughs> 그 배드민턴을 갈매동에서도 인구가 많이 있을 텐데요. 동호인들이 잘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마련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저 구리여고 옆에 뒤쪽에 토평지구 개발을 하면서 우리가 그 시에서 토지공사 당시에 토지공사로부터 받아놓은 땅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체육시설을 또 건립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거는 예산이 이제 당장 반영이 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만 내년도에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생활 SOC 사업, 체육시설이라든가 또는 각종 회관이라든가 이런 그 민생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시설들을 이제 선정을 해서 국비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유리한 위치를 선정하기 위해서 내가 이 시장님께 부탁을 드려서 기획서 하나 보내달라. 그래서 올해 내년도 이 본예산에 바로 그 이름이 등재가 안 되더라도 내년에 이제 심사하면 국회에서 이 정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걸 확보하기 위해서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내년도 예산안에다가는 이제 증액 편성을 했습니다. 증액 반영을 했는데 이게 이제 본회의까지 갈 수 있을런지는 그건 모르겠어요. 아무튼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서 그냥 그 사업명으로 확정이 되면 내년에 바로 시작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 거기까지 못 가더라도 내년에 생활 SOC 시설 심사에서 유리한 고지에 올라가게 되니까 내년도에는 예산 확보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창동하고 교문동에는 배드민턴장이 많은데 수택동에 없잖아요. 예, 그래서 수택동에 배드민턴 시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동호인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메달 많이 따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예, 산마루 클럽은 갈계 신도시 산마루 초등학교 그 체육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18개 클럽의 막내 클럽으로 이제 가입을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동호인들이 우리 산마루 클럽이 발전할 수 있도록 작은 거라도 이렇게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구리시장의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입니다. 우리 이제 그래서 우리 시장님도 이렇게 좀 그 칭찬을 좀 제가 드릴까 해서요. 예. 저기 우리 체육관 밑에 배드민턴 전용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저번에 그 조명공사 한 게 좀 이렇게 미흡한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시장님이 그 특별히 그 지시를 하셔가지고 조명도 이제 눈이 부시지 않게 좀 이렇게 그 수정을 했고요. 그 옆에 그 담 쪽에 이제 주차장이 좀 이렇게 협소한 관계로 주차에 좀 저기 불편이 많았는데 그 담을 허물고 주차할 수 있도록 그런 그 공간을 좀 이렇게 저기 만들어 주셨고, 그리고 거기 그 휴게실이 없어서요. 그 5개 클럽 하루에 수백 명이 운동을 하는데 거기 휴게실이 없었는데 이번에 시장님이 사무실을 그 휴게실도 같이 사용하면 어떻겠냐면서 지시를 해 주셔가지고 그 이제 휴게실도 지금 이제 진행 중이지만 곧 저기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유니온 클럽이라고 이제 산마루 클럽 전에 그 가입한 클럽이 있었는데 우리 지금 이제 그 대회 시간은 여기 실내체육관 그 저녁에 와서 운동을 했는데 체육관에 행사가 너무 많아서 거의 운동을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안승찬 시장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 수택고등학교 그 체육관 그를 그 대관을 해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유니온클럽이 수택고등학교 체육관에서 이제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여러 가지로 도와주신 우리 안승남 시장님께서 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앞으로도 좀 많이 도와주실 거죠? 예. 예, 그리고 다른 경찰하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배드민턴을 많이 도와주고 예, 계십니다. 앞으로도 큰 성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그 날씨가 좀 이렇게 쌀쌀합니다. 예, 부상당하지 않게 예, 각자 이렇게 조심들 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대회 규정 준수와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는 선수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대표 김민경, 박홍석 선수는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동호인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선수대표와 함께 선서하여 주시길 바라며 선수대표가 선서하면 모두 오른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선서문은 본 대회의 대회장이신 안승남 구리시장님과 배드민턴협회 김연태 회장님께서 함께 받아주시겠습니다. 선수대표께서는 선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제25회 구리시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상호간의 화합과 우정을 표함은 물론 대회 규정을 준수하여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8년 11월 18일 선수대표 박홍석.
임민경. 배드민턴 동호인 여러분, 생활 스포츠로 자리 잡은 배드민턴 경기를 통해 동호인 여러분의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즐겁고 기억에 남는 대회가 되시길 바라며, 특히 대회 중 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사고 없이 성공적인 대회로 잘 마무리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제25회 구리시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배드민턴 협회 시상 및 수여식 그리고 경품 행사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보는 사회가 중요하고 부상분이 많이 있을 테니 사회자 말에 귀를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구리시 체육회에서는 그 선거법 관련해서 사회를 보면서 이 부상을 집행할 수 없어갖고 지금부터 배드민턴 한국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배드민턴협회 오세호 사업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